아무도. 그때 딱 느낀 거야. 진짜 별거 아니구나, 인간관계가. 인간관계가 내가 이걸 삭제한다 해가지고 세상이 멸망할 줄 아니 세상까지 멸망 그것까지 아니고 그냥 좀 큰일을 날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운이좋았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는 인간관계 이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을 하냐입니다. 여러분들 생활을 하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이 인간관계, 상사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동료 직원에 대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스트레스도 정말로 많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는 가. 이해는 갑니다. 왜냐면은 이게 사람을 살다 보면은 어느 한 집단에 또 속해 있다 보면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꼭 있어. 꼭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은 그 집단은 너를 싫어하는 거야. <laughs> 기억해. 기억해. 이게 그게 있어. 내가 어느 집단에 속해 있어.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좋아. 다 좋고 너무 다 성격도 다 친절해. 그러면은 빌런은 너야. 빌런은 너라고. <laughs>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그거는 <laughs> 너가 빌런이기 때문에 애들이 뭐라고 하질 않는 거야. 주변 사람들이 정말 착한 거겠지. 그러니까 너가 너 성격을 좀 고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그런 거 있어. 어느 집단에서는 무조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꼭 한 명씩은 있어. 근데 그게 사회생활이야. 어쩔 수 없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이 다 다르고 자라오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극심한 거 아닌 이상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맞춰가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진짜 안 맞는 사람이랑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문제지 사실상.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제일 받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쵸? 아, 진짜 안 맞는 사람이랑 같이 막 일해야 되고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을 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뭐 대학교든 뭐 다 똑같지만 어떻게 보면 그 한 그룹에 속해져서는 뭐 솔직히 말하면 필수 불가 학력이죠. 당했다죠. 당했다, 어떻게 보면은. 자, 그런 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하냐인데, 저는 그냥 딱 비즈니스적으로 대합니다. 덜도 말고 덜도 말고, 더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고 그냥 딱 그럽니다. 그리고 마인드가 그냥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라는 식으로 내가 조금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그냥 최대한 트러블이 안 일으키게 해요. 조금 손해일지언정. 조금 손해는 괜찮은데 왕창 손해는 그건 호구지. 그거는 바로 이야기를 해야죠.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죠. 그 사람이랑 어느 정도 맞춰 나가야 되는 경우고, 어느 조금은 손해를 입어도 괜찮아요. 왜 그런지 알아? 드넓은 마음이 있잖아. 그렇게 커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저는 그냥 딱 비즈니스적으로 해요. 내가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애가 있어. 물론 나도 있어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멘탈 좋긴 좋아요. 근데 그래도 걸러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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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좀 아닌 애랑 엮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저는 비즈니스적으로 대해. 비즈니스적으로. 서로 그냥 상호간에 예의 지키면서 비즈니스적으로만 대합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딱 말하고 맞는 건 맞다고 이제 또 수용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저는. 그리고 사적인 대화 같은 거 안 하고, 마음에 안 드는데 사적으로 대화를 왜 해? 그것도 스트레스야. 싫어하는 사람이랑 대화를 왜 해? 그냥 저 업무적인 얘기만 딱딱딱 하고 그냥 아 미안합니다 하면 그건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하고 그런 식으로 그냥 따따따따 해요. 그리고 모든 일간에는 내가 이제 월급을 딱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이제 일을 하잖아요. 인간관계까지 맞춰가는 게 솔직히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값에 안에 다 포함이 돼요. 그냥 내가 월급 받는 거 있잖아요. 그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 포함된 가격이다, 아니 월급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 포함됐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모든 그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그리고 제가 여기 호주 오기 전에 이 인간관계를 조금 현타를 좀 느낀 게 조금 있습니다. 호주에 이제 떠나기 전에 휴대폰을 한번 주소록을 한번 싹 봤어요. 그랬더니 한 몇 개였지? 900개 정도 됐을 겁니다. 제가 하도 많이 굴렀으니까 연락처가 좀 많긴 한데, 근데 그거를 보니까 어차피 연락도 안 오고 연락을 최근에 언제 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냅두자고 하니까 어차피 나는 호주에서 새 출발 한다고 생각하니까 다 삭제해보자 해가지고 다 삭제했습니다. <laughs> 예. 어차피 연락은 앞으로도 안 될 것 같고 오히려 이 사람이 나한테 연락도 할 것 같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삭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다 삭제한 거 아니야. 다 삭제한 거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기준에 맞춰가지고 삭제를 했습니다. 그 기준이 나는 6개월 안에 연락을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는 사람과 그리고 내가 앞으로도 언제든지 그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했었을 때 기쁜 마음으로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사람 빼고는 다 지웠어요. 그랬더니 한 60명이었더라고. 60명인가? 70명 정도 남더라고요. 딱 현타를 느꼈지 그때 이제. 아, 내가 인간관계를 조금 소홀히 한 거 아닐까? 900개? 1000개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은 해. 900개의 언저리였을 텐데 연락처가. 그거를 다 지우고 나니까 한 60, 70개 남더라고. 100개도 안 남더라고요. 근데 처음엔 진짜 불안했다? 혹시라도 모르는 연락처가 나한테 연락을 오는 거 아닐까? 급하게 나를 찾지 않을까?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봐봐요. 연락처 한 900개였었는데 하루 만에 삭제가 됐잖아요. 거의 한 9분의 1 토막으로 빠바박 사라진 거잖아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에, 그리고 그 주, 그리고 그 달 넘어가서 한 번도 내가 삭제했던 연락처로 연락 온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그때 딱 느낀 거야. 진짜 별거 아니구나, 인간관계가. 인간관계가 내가 이걸 삭제한다 해가지고 세상이 멸망할 줄 알고, 아니 세상까지 멸망 그것까지 아니고 그냥 좀 큰일 날 줄 알았어. 근데 오히려 큰일이 나지 않고 내가 관심 있어하는, 내가 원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포커싱을 제대로 줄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은 이 나무가 쭉 올라갔을 때 있잖아요. 나는 그저 가지치기 한 거에 불과했구나. 가지치기 한 거예요. 가지치기. 나무처럼. 나무가 하도 많이 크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가지치기를 하잖아요. 나는 그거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하니까 주변에 필요 없는 에너지를 줄이고 더 크고 이제 울창한 나무로 자랄 수 있게끔 하는 시작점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부터 인간관계에서 좀 깨달았어요. 진짜 별거 아니구나. 근데 한편으로는 그거 있어. 내가 많이 챙겨주지 못했구나. 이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챙겨주지 못했고 조금 관계에 대해서 조금 소홀히 했구나 라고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떡해. 이거 이미 엎질러졌어. <laughs> 엎질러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은 인간관계에서 많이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은 그렇게 딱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특히 이제 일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딱 비즈니스적인 이제 업무적인 것만 감정을 집어넣지 마세요. 돈 벌려고 취직을 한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돈 벌려고 그 회사에 들어간 거잖아요. 물론 꿈 이런 것까지 다 있겠지만, 꿈에 대한 열망 때문에 이제 회사에 들어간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대학교 나왔으니까 이제 취직해야지 살짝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돈 때문에 모인 사람들의 집단인데, 그것 때문에 굳이 내가 감정을 소비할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감정 빼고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알아서 붙게 되어 있어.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싫어하는 사람한테까지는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딱 덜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그러면은 거기 있는 사람도, 그 싫어하는 사람 또한 비즈니스적으로 대하고 딱히 감정에 대해서 서운해하지도 않을 겁니다. 아, 피곤하다 그쵸? 인생 살기 피곤해. 피곤합니다. 감사합니다.